스스로를 그리스도인으로 인정할 수 있는 기준이 뭘까요? 지난주 내내 저를 괴롭혔던 질문이었습니다. 함께 교회를 심어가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름 모를 죄책감에 시달리는 모습이 제 마음에 차곡히 쌓인 것 같았거든요. 매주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늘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와 씨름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예수님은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군가는 길 같아서 말씀에 무관심하고, 누군가는 자갈밭 같아서 주변 상황이나 자기의 감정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누군가는 잡초밭 같아서 온갖 분주한 일들이 주는 스트레스에 휘둘리며 살죠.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는 거의 대부분 자갈밭이나 잡초밭 그 어딘가에 머물고 있을 겁니다. 눈은 떴으나 하나도 보지 못하고 귀가 열렸으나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며 돌아서지도 않고 용서받기도 거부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를 코너에 몰아넣는 것 같죠. 하지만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품어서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을 맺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생각지도 못한 이라는 말 같은데요. 어쩌면 좋은 땅은 자신이 좋은 땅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은 좋은 땅이 아니라 좋은 땅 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닐까요? 그래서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심는 사람들 한 분 한 분은 자신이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을 맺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제가 봤다고 말이죠. 오늘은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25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셨다. 무리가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서 예수께서는 해안에서 좀 떨어진 배에 오르셔야 했다. 사람들이 물가로 몰려와서 배를 설교단으로 삼으신 것이다. 예수께서 많은 이야기로 가르치셨다. 들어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농부가 씨를 뿌렸다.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 위에 떨어져서 새들이 먹어버렸다. 더러는 자갈밭에 떨어져서 금세 싹이 났으나 뿌리를 내리지 못해 해가 뜨자 곧 시들어버렸다. 더러는 잡초밭에 떨어져서 싹이 났으나 잡초 틈새에 짓눌려 아무 소득이 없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무성하게 자라 농부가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을 맺었다. 너희는 듣고 있느냐? 정말로 듣고 있느냐? 예수께서 따로 계실 때 그분 곁에 있던 사람들이 12 제자와 함께 그 이야기에 대해 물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아는 깨달음이 주어졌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안다. 그러나 아직 볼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을 이야기로 풀어나간다. 마음을 준비시키고 마음을 열어 깨닫도록 주의를 환기시키려는 것이다. 그들은 눈을 떴으나 하나도 보지 못하고 귀가 열렸으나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며 돌아서지도 않고 용서받기도 거부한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이 이야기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알겠느냐? 내가 하는 모든 이야기는 이렇게 이루어진다. 농부가 말씀을 뿌린다. 어떤 사람은 딱딱한 길바닥에 떨어진 씨와 같다. 말씀을 듣자마자 사탄이 그 속에 뿌려진 것을 낚아채 간다. 또 어떤 사람은 자갈밭에 떨어진 씨와 같다. 그는 처음 말씀을 들을 때는 아주 뜨겁게 반응한다. 하지만 성품의 토양이 얕다 보니 감정이 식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아무 쓸모없게 되고 만다. 잡초밭에 떨어진 씨는 천국 소식을 듣기는 듣지만 해야 할 온갖 일과 갖고 싶은 것에 대한 염려로 짓눌려 있는 사람을 가리킨다. 스트레스에 숨이 막혀서 들은 것조차도 아무 소득이 없다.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말씀을 듣고 품어서 생각지도 못한 큰 결실을 맺는 사람을 가리킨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집에 등잔을 가져와서 통 속이나 침대 밑에 두는 사람이 있느냐? 탁자나 선반 위에 두지 않느냐? 우리는 비밀을 감추어 두지 않고 오히려 말할 것이다. 숨기지 않고 오히려 밝히 드러낼 것이다. 너희는 듣고 있느냐? 정말로 듣고 있느냐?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세상에서 너희 힘으로 잘 될 수 있다는 약삭빠른 충고를 조심하여라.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낫다. 베품은 베품을 낳는다. 인색하면 가난해진다. 오늘은 만우절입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날이죠. 그러니 조심하세요. 방심하고 있다가는 놀림감이 돼버릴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매일매일이 만우절 같습니다. 세상의 거짓말에 늘 당하는 것 같거든요. 세상에서 너희 힘으로 잘 될 수 있다는 약삭빠른 충고, 베풀기를 즐기면 사람들이 호구로 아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걱정해 주는 듯한 경고, 부자들이 부자인 이유는 남들보다 더 인색하기 때문이라는 부자들만의 비밀. 어쩌면 우리는 이미 끊어진 사다리를 붙잡고 언젠가는 저 사다리의 끝에 사는 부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절망적인 소망을 붙잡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남보다 위로 올라가기보다 남들과 함께 손을 잡고 앞으로 걸어갈 겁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실 건가요?